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포레스트 검프의 유명한 대사처럼 인생은 초콜릿상자 같은 거야. 열면 뭐가 나올지 아무것도 모르지. 내가 이제 전도사를 떠나서 그냥 이제 오빠나 삼촌뻘 되니까 내가 이제 얘기를 좀 할게. 나도 고일 때부터 내 진로와 전공을 뭘 할까, 이제 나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생각을 하기를 시작을 했는데 고일 때부터 생각을 했거든. 열일곱 살 때부터. 근데 그거를 찾고 신대원에 간 게 스물아홉 살 때야. 그러니까 내가 십이 년 동안 방황을 진짜 많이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때문에 방황을 했겠지만 내가 가장 많이 방황한 건 뭐냐면은 이제 인생이 한 번뿐이잖아. 그래서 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분명히 의미 있게 창조하셨다고 생각을 했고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특별한 뜻이 있으시다고, 누구에게나 다 특별한 뜻이 있으니까 뜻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그 특별한 뜻이 뭔지를 모르겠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게 너무 많이 힘든 거야. 그게 너무 힘들어서 내가 그것 때문에 정말 방황을 많이 했어. 그런데 어떤 그 십이 년간의 실패의 순간이 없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떠한 방식으로 창조를 하셨고 나에게 어떤 재능을 주셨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환경들을 통해서 무엇을 나에게 말씀하고 싶으셨는지에 대해서 아마 깨닫지 못했을 거야. 그래서 가 이제 방황을 하고 있겠지만 사실 전도사 이제 삼촌도 방황을 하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 음, 어떻게 하면 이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도 한 번도 걸어가 본 적이 없는 길이기 때문에 또 나도 그래서 돌아가신 선배 목사님들을 많이 참조하고 그분들 설교도 듣고 자서전도 읽고 많이 책들도 있지만 그분들의 인생하고 나의 인생은 다른 것이기 때문에 나도 처음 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이제 너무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고 나도 여전히 방황을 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먼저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은 방황하는 건 이상한 게 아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주님 안에서 방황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내가 어떤 것 때문에 방황을 하고 있다고 해서 너무 스스로를 자책하면은, 나는 자책을 굉장히 많이 했어. 아무도 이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자책을 너무 많이 하면 내가 너무 많이 상처 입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 내가 가장 많이 실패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실패하고 있었던 부분은 뭐냐면 이십 대 때 나에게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하면서 방황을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게 너무 아쉽고 후회되는 부분이야. 그래서 내가 사역을 시작한 다음에 더 많이 무리하는 부분도 있는 거고 그냥 시간을 낭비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 앞에 있는 일은 열심히 하지 않은 채 방황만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대학을 어, 어디 가고 싶은가 하는 것도 내 욕심일 수 있어. 물론 좋은 대학 나온 친구들이 성공 확률이 좀 높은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꼭 좋은 대학 나왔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나쁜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성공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더라고. 어머니를 설득해서 재수를 해도 좋고 또 어머니의 말씀 따라서 그냥 본인의 마음에는 들지 않지만 어, 우선 대학을 그냥 가는 것도 좋고, 또 그 대학에서 진짜 본인이 마음에 안 들면 진짜 본인이 공부하게 돼서 또 편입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수능을 다시 한번 보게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고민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절망들 때문에 오늘에 충실하지 못하는 일이 없지는 말자. 그래서 첫 번째로 방황이 이상한 게 아니다. 두 번째로 방황이 이상한 게 아니니까 스스로를 상처 입히지 말자. 세 번째로는 오늘 내가 해야 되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 그 대기만성이란 말이 있어. 큰 그릇은 늦게 만들어지는 거야. 앞으로 쭉 실패하는 게 당연한 거고 그 실패를 통해서 생각과 신앙과 마인드들이 만들어져 갈 거니까 대기만성이 되기까지 를 이끄실 주님을 신뢰하고 복음에 더욱더 깊이 거했으면 좋겠다. 난 하지 못했어 그 시기에. 근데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음, 화이팅.